뭐 마음처럼 안 되네요.
카멜의 코딱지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예. 긴가판 오연승이요?
긴가판으로 오연승 하시면 천 개 쏠게요.
아, 예, 도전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긴가판, 긴가판 오연승 도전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긴가판 오연승 도전하겠습니다. 이제. 음, 좋았어.
다큐로 해서 패배했다.
아니, 아니야. 다큐로, 이제 진짜 다큐로 할게요. 이제 진짜로. 진짜 다큐 합니다. 이제부터. 장난 안 한다, 이제. 긴가판으로 제가 오, 오 스트레이트 갈게요. 오 스트레이트. 안 진다, 진짜로. 한번 가볼까? 예, 바로 그 대회 모드 갈게요. 예. 파이터즈 스피릿 모드 갈게요. 아, 파이터즈 스피릿 모드 간다. 오케이, 좋아. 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음, 오연승 바로 갈 수 있는 부분이야. 어. 아, 좋아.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예 안 닿네, 이거. 아, 좋아. 일단 일 승. 이, 이, 딱 두 판씩만 할게요. 어. 두 판씩만.
패킨 어디 갔냐?
아, 패켄은 근데 위험한 스킬이기 때문에 막상 긴가판으로 또 하게 되면 패켄을 많이 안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안전하게. 음.
シロパベトグラウンドとアヨベ トグ
파멸의 코딱지님이 열 개를
아, 예.
ラウンド へよべ
아, 패캔 할게요.
후원하였습니다.
예.
グゾアキンオブシロ。
크크크 패캐는 왜 안하세요? 크크크.
패캔, 패캔 할게요. 예. 아, 좋고. 어. 예, 이거 끝나고 바로 이제 다음 분 또 하고, 두 판 하고, 그 다음에 딱 한 판 깔끔하게. 두 명, 두 판씩. 한 명당 두 판씩. 아, 이거 뭐뭐 큰일 났다, 이거. 아, 졌다. 아, 쓰레기 게임이네, 이거. 어, 안 졌나? 아, 이겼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오케이, 좋아. 이겼다, 이거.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아직 세 판 남았다. 아, 좋아. 할 수 있어. 뭐야. 아, 우리 또 후원한 미킨 삼천 후원 감사합니다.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바로 나갔네. 아, 다음 분 바로 들어오세요. 할 수 있어. 배틀그라운드. 예, 배틀그라운드 씨, 예. 적당히 하세요. 아, 눈치껏. 좋아. 배틀그라운드 씨.
我が敵を食らえ。
파멸의 코딱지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예, 깔끔하게 해볼게요.
지리네요. 크크크 개멋짐.
아, 이 연승 이어가야 되거든.
아, 이곡 그, 아, 엔트리부터 걔 진짜, 예, 진짜로, 예, 좋은 분이네요, 이분. 예. 일단 엔트리가 상당히 어렵긴 할 텐데, 아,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오라네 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미션 걸리니까 이 악물고 하는
아다따라따따따따라따따 아자와와와.
아, 네.
모습 귀엽죠?
오라니님, 아, 백 개월 감사합니다, 일단. 잘하는 것 같아, 이 사람. 움직임이 괜찮네.
핫하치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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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와다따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차 이거 해달라고 형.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 좋아, 좋아.
질장 밥은 먹고 방송하냐. 몸이 최우선이다. 이걸로 삼계탕 시켜먹어라.
아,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천 원으로 달걀 사서 부화시킨 다음에 달구로 키워서 삼계탕 끓여 먹는 부분인 거냐.
아, 좋아. 이겼다. 아, 좋아. 어. 이겼어, 이겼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아, 위험하다. 아. 아.
액션 안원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위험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할 수 있어.
아, 졌다 이거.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laughs> 이런 쓰레기 게임이네 이거. 아, 할 수 있다.
저리가.
아, 못한다 씨. 쓰레기 게임이네 이거. 아, 못하, 못하네요. 예. 아, 안타깝게도. 예.
쓰레기 게임인데 할 수 있다. 쓰레기 게임이네. 할 수 있다.
예, 제가 졌네요. 예.
아, 못한다.
원래 게임이 좀 이렇습니다 원래. 안타깝게 패배, 패배했습니다 제가. 아, 안타깝게. 어, 상당히 즐기면서 이제 게임 즐기면서 할게요. 예.
파멸의 코딱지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한번 기회 저 주신다고. 예. 그럼 바로 한번 제가 뭐 그런 기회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건 아닌데, 예, 이제, 예.
괜찮아요. 진짜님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예.
어떠세요?
기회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예, 다른 분이랑 할게요. 일단 어, 기회, 꼭 기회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일단 다음 분. <laughs> 다음 분이랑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또 두 판 하고 두 판 하고 한 판.
그래 이제 똥이나 싸고 와라.
아, 자격이 아니라서 이게, 아, 자격이 아니라 이분이랑 이미 했으니까 했으니까 이제 바로 다른 분. 예, 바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유, 코딱지님 감사합니다. 예, 바로 다, 아, 야, 뭐야, 잠깐만. 어, 랜, 뭐야, 랜덤 매칭, 아, 잠깐만. 중국인인 것 같은데. 아, 중국인인 것 같아서 걸러야겠다. 아, 중국인이라서, 아, 중국인이라서 안 되겠네요. 시청자랑 할게요. 예, 중국인이라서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중국인이랑은. 아, 시청자랑 할게요, 시청자랑. 어, 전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좀 상당히 당황했습니다.
파멸의 코딱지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예, 중국인이다 보니까 핑이 안 맞으니까요.
파이팅.
예.
천 개 후원하고 싶어요.
핑이 안 맞으니까 어, 바로 이제 저기 바로 갈게요. 오 연승. 핑이 안 맞아. 중국인이라 핑이 안 맞, 안 맞는 걸 어떻게 해. 어, 핑이, 핑이 안 맞으니까 바로 이제 해볼게요. 예. 아, 마이너스님 좋았어.
아, 빤스런이 아니고, 아, 중국인이라 그 핑이 안 맞는 거라서 뭐 절대 도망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좋아, 좋아. 아, 상당히 좀 힘든 싸움이 되겠는데.
전적 보고 중국인이라 거르고 핑 안 맞아서 거르고 끼니마다 치킨은 거르지 말고 정질 돼지.
아, 좋아. 할 수 있어.
정질 좋아.
이야아아, 배그는 밤새서 결국 일 등 하더만.
아, 아니잖아, 이거. 오케이, 나이, 아, 아, 망했다, 이거. 아, 첫판 망했다. 맞은 줄 알았잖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저는 핑 높아도 실력으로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아! 아, 이상한 실수를 하네. 실수하지 마, 실수하지 말자. 긴장하고. 인생은 실전이다. 아, 좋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판이로 크리스보다 진짜 어려운 게 고로예요. 고로 이기기 진짜 어려워. 진짜 긴장하고 여기서 진짜 인생 실전이니까. 매일매일 대회같이 살란 말이야. 매일매일 대회, 하루하루가 대회처럼. 인생은 실전이다. 아, 뭐야. 이거 왜 맞아? 쓰레기 게임인데 이거. 나이스. 뒤로 빠지고. 좋았어. 거리 견제. 바로 거리 견제. 잽. 바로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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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야, 좋았어. 잽. 위험해, 위험해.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지금 너무 도망가. 아, 나이스. 깔끔하다. 도망갈라 그랬는데. 아, 좋아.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요. 일단 예, 두 판 잡아낼 수 있습니다. 괜찮아. 지금 분위기 좋아. 지금 분위기 좋다, 아직. 아직 분위기 좋아.
오빠. 덜렁덜렁. 소혜랑 할 때도 지금처럼 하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소혜 씨랑 할 때는 도저히 제가 이길 수 없었어요.
아직도 마이크 안 치웠냐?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매일 플레이가 대회처럼 이런 쓰레기 게임, 대회한다고 생각하고 게임해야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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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아 쓰레기 게임 이걸 왜 맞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항상 대회한다고 생각하고 아 이런 쓰레기 게임.
아, 이 삐기 나면 어떻게 하니. 뭐야. 야, 이거 지겠다. 지겠어. 안 돼. 뭐야, 게이드. 아직 할 수 있다. 아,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아, 제발. 제발.
그러고 보니까 항공 쪽 일하다 보니 생각난 건데 난수대가 와서 에이오에이의 약자가 뭔 줄 아냐고 물어보길래 Angle of Attack이라고 했다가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에, 아, 안 되겠네요. 이거, 이게.
순간 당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코딱지님. 예, 김갑환이란 캐릭터가 쓰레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이거. <laughs> 아니, 김갑환이 쓰레기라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아, 제가 노력해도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네요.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아니, 김갑환 이게 쓰레기, 쓰레기네, 이게. 안 돼, 안 돼. 아, 마지막 기회로요?
액션하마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진짜 마지막 기회로.
마지막 기회로 제가 스폰할게요.
예, 그냥 마지막 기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레알로다가 마지막 기회. 어차피 안 될 것 같긴 한데, 예, 마지막 기회로. 예, 마지막 기회로 한번 도전해보죠. 레알로다가, 예, 진짜 마지막으로다가. 안 될 것 같긴 해. 근데, 어, 진짜 마지막으로. 아, 좋아, 좋아. 한번 해보자. 어. 가자, 가자. 어. 바로 다음 분이랑.
파멸의 코딱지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네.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예, 저 원래 안 진단 마인드거든요.
실장님 할 수 있어요.
예, 제 게임할 때 아시잖아요. 예, 아무튼 마이너스 네 들어가세요. 예. 빨리 빨리 나가주세요. 거슬리니까. 예, 바로 다른 분. 케이아이엠와이큐. 아, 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버튼 그냥 산화 버튼 쓰는데. <laughs> 그냥, 그냥 산화 버튼 씁니다, 저. 좋았어. 아, 이번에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어. 다시 한번 침착하게 해보자. 모든 걸 막아낸단 마인드로. 아, 불가능한데? 아, 할 수 있어. 모든 걸 막아낸단 마인드. 와, 쓰레기게임이네 이게. 아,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기회 있다, 기회 있다. 기회 있어. 아직, 아직, 아직 기회 있다. 어, 아직 기회 있어.
스틱 중에 스틱은 메이크 스틱이지만 미션 걸렸는데 메이크 스틱은
아직 기회 있어. 아, 할 수 있어. 아직 기회 있다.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파멸의 코딱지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질장님 사연승으로 갈게요.
아, 한 대도 안 맞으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사연승이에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네, 망했네요. 이제는 이건 사실 못 이기는 게임인데, 아, 예. 포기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어렵네요, 게임이란 것이. 예. 아, 바로 포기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운 게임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김갑환이라는 캐릭이 스트리트 하기가 쉬운 캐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어려운 캐릭이라서 죄송합니다.
모든 걸 막아낸다는 마인드로 아 안되겠는데 아니야 모든 걸 막아낸다는 마인드로 어 쓰레기 게임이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직 기회 있어 삼 분 후 내 망했.
제가 아, 김갑환으로 뭐 구십팔 유엠에서 제가 패왕이었지만은 구십팔 김갑환 좀 한계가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제가 못해서 지는 게 아니고 김갑환 구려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음, 아, 제가 못해 진다기보다는 김갑환 구려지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액션한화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이거 무효. 그리고 사연승 합체기.
이거 무효 그리고 사연승 하면 천 개.
아, 그럼 다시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부터 바로 해가지고 바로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김갑환으로. 예, 바로 이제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다시 김갑환을 시도합니다, 여러분들. 사연승. 아, 한 대도 안 맞는다 마인드. 오케이.
제발, 제발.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열심히. 이, 이래서 이게 이부키 같은 캐릭터거든요. 이게 완전히. 아, 쓰레기 캐릭이네, 이거. 예, 이부키도 아니고 이게, 아, 네, 이, 이렇게 정력 거는 사람들 진짜 싫어하거든요. 정력 거는 사람들 제일 싫어, 나는. 할 수 있다.
아, 여러분, 여러분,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김갑환이 쓰레기 캐릭이라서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나이스.
안 되네요. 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바로 사연승 가겠습니다.
아, 네. 잠깐, 진짜.
아, 뭐야, trash 게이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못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